다양한 사람들이 사는 세상인 만큼 다양한 일들이 일어납니다. 나의 집에 못을 박지 않는다는 특약을 적어 달라고 하신 분이 계십니다. 이런 특약 적을 수 있습니다. 특약이란 것이 어차피 정해진 것이 없으니 만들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아래 임차인이 못을 박게 되면 하나에 10만 원을 받겠다고 하시면 정말 임차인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빠집니다. 못 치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 꼭 이 특약을 적어야 할까요? 이렇게 물어보시네요. 공인중개사는 중립을 지켜야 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. 내 편이 되어주는 공인중개사는 한쪽만 내 손님일 때 가능한 일이며 양쪽 손님이 내 손님일 때는 중립을 지켜야 공평합니다. 임대인에게는 특약을 적어드리고 임차인에게 불리한 특약은 효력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못을 치지 않겠다고 하셨으니 약속은 지키신대요. 쉽게 가는 것은 어떨까요?